이 집 앞에 이 다라이들이 다 김치라는 소문이 있죠? 단일 메뉴.
미쳤나?
반찬에 파김치 나오는 맛집이랬는데.
아, 진짜? 하긴 그건 그래. 와, 씨, 묵은지 고등어찜에 죄송해요.
누룽지.
저거
와, 미쳤다.
미쳤다.
아, 씨, 미쳤다, 진짜.
진짜 개돌았다, 진짜 이거.
그 남대문에 갈치조림집 가면 12,000원 하거든요.
응, 응, 응.
그 갈치 작은 거 하나에 무 하나랑 끝인데 여기는 산더미를 쌓아서 주네.
응. 근데 김치를 이거 직접 담가가지고 한다는 게 이렇게 김치를 많이 팔면 김장을 거의 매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응, 응,
아, 씨, 고도를 무 빠지면 시체 아닙니까?
응. 음, 미쳤다, 미쳤다. 이거 보고 안 들어온다고? 말도 안 돼. 와, 씨.
밥도둑.
와, 미쳤다, 진짜.
밥도 와.
엄청 두꺼워.
응. 김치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는데요.
그 냄비 한 50인분, 100인분 때려넣고 끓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음,
근데 이제 거기 재료가 좋으니까 회전율이 좋아서 신맛이 엄청 적절해, 김치가.
내 말이. 이게 잘못 익히면은 엄청 신맛이 나잖아. 아니면은 군내가 나거나.
음.
와, 이게 진짜 밸런스가 미쳤어.
오히려 이 김치는 돼지보다 고등어랑 진짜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신선도가 진짜 이게 그 회전율 때문에
응.
음.
고등어 방금 잡은 것 같은데? 조금 찍을게. 무를 먹어봐봐요. 이게 양념이 진짜 안 자극적인 게 무를 먹어보면 알아요. 엄청 슴슴해요.
진짜 우리 회사 옆이나 집 옆에 있었으면 나 진짜 맨날 왔다, 진짜 여기.
내 말이.
아.